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문맵으로 왔는데, 여러분들 오늘의 주제는 반장님 대 여우입니다. <laughs> 이 주제는 바로 저랑 반장님이 누가 이길지 승부인데요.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보시죠. 제가 이겨야 합니다. No! 바로 이렇게 죽이는 사람은 죽는 거고요. 그런 겁니다, 여러분들. 오랜만에 고문맵이네요. 네, 방장님은 지금 저 영상 찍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말 좀 할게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이렇게 말하고 그냥 이제 시작할게요. 근데 아, 네. 여기 다른 사람들이 안 오네. 아, 부방장님이네. 부방장 하면 안 돼. 라면이래, 라면. 부방장 라면 안 돼요? 부방장 하면 안 돼요? 저 부방장 하면 안 돼요? 뭐야? 무슨 말? 혹시 남자세요? 네. 전 남자입니다. 그런데, 근데, 여자는 부방이 안 되거든요? 요즘 목소리는 여자, 실제로는 남자. 왠지 말해. 그런데 유튜브에서 목소리는 여자 같아요. 실제로는 남자. 네. 너무 이거 영상 길어질 수도 있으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또잉. 사장님 뽑아주세요. 말해드릴게요. 말해드릴게요. 어떤 기다려봅시다. 좀 어떤 근데 기다릴 수 없겠네요. 근데 이거 왜 있지? 빼기. 이! 1, 2, 3, 4라는 님이 있었는데 막 상자 열고 찾았어요. 응! 응. 앙구로입니다. 전 앙구로입니다. 앙구로입니다. 전 앙구로입니다. 이렇게 얘들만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드려주세요. 전 앙구로입니다. 맹세. 맹세. 네, 그럼 부방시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등. 근데 이분 여자 아니셈? 여잔데 왜 남자만, 부방일까? 여자는 왜 부방이, 엥? 떠났네. 왜 떠났을까? 선생님 부방은 언제, 뭐죠? 응, 거지다. 부장. 아니, 부방. 뭔 부장이야? 저 부방 할래요.
기장이래. 부방, 부방. 아이고, 네, 죄송합니다. 와우. 여러분들, 뭐가 저가 이긴 것 같지 않습니까? 부방되면 저가 이긴 거예요. 이 사람은 진 거고요. 이걸 안다면 이 사람은 부방 안 시켜줬을 거. 너 가버려. 나 이제 어때? 네. 어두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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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네. 반장님, 부방 좀. 반장님 비켜봐요. 안 보여요. 어머니 안 보여라. 어휴, 여러분들 여기 어딘가요? 아야, 하나님은 이거를 no, no, no. 이거 부방 맞니? 여러분들 이거 부방이 아, 안 되겠어. 여기다가 정성. 네. 네. 근데 그리고 옆으로 좀 가세요. 네. 아이고. 여기. 그치, 오케이. 맞지크. 어? 너를 죽이자. 너를 죽이자. 너를 죽이자. 너를 죽이자. 너를 죽이자. 나를 죽일 거야. 너 이제 죽게 될 것이다. 에? 뭐죠? 부방 그리고 나가실 때 전송 전송.
아니, 반장님, 정성을 했다니까. <laughs> 어찌가 없네. 반장님, 꺼내주세요. 어. 뭐냐, 여기, 이건 부방이 아닙니까? 있다. 얻었다. 헉. 6개. 반장님, 얘를 없애야 됩니다, 이 거지. 네, 여러분들, 이거 2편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